네, 지금 인터넷 사 단 두 분의 바둑에서 나온 형태인데 실전에 참 자주 나오는 그런 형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게 나왔을 때 대처하는 방법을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서 큰 실수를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보자기 씌운다고 하잖아요. 이 보자기 씌웠을 때 흑이 이제 이렇게 삼삼을 둬가지고 살려만 주세요 하는 그 수법을 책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이게 엄청나게 손해입니다. 그냥 나는 사는 방법을 모르니까 이제 둔다라고 하시면은 어쩔 수 없는데, 그렇지 않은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제가 그걸 오늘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실전 손해수 같은 경우에 대표적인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형태가 왜 나오게 됐는지 먼저 좀 처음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두 분이 처음에 재밌게 두셨는데, 자, 양화점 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두 칸 높은 어, 협공을 했어요. 삼삼 파고 여기 젖힌 다음에 이거 두는 거는 요즘 유행하는 수인데 이게 인공지능의 수법이잖아요. 보통은 이렇게 있는 거, 이렇게 뛰는 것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수법이었는데, 이거 두면서 얘기가 좀 달라지죠. 이건 뭐냐면 여기 둘 때 이제 이렇게 젖혀서 안정적이라는 거예요. 더 있는 거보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는 것까지가 원래 정석입니다, 요즘은. 그런데 이걸 두고 손을 뺐어요. 손을 뺀다면은 여러분 이거는 여기 밑으로 두는 게 좋은 수가 아니에요. 어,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는 흑이 계속해서 이렇게 뛸 수가 있습니다. 이걸 안 두면은 이게 문제가 생겨요. 여기 둘 때 이거 이으면 이렇게 밀고 나간다든지 해가지고 완전히 백이 여기가 곰마가 돼버리니까 심각하죠. 지금 이 상황 나오면 이거 단수 쳐야 되는데 흑이 이거 민 다음에 막 이렇게 두고 이렇게 뛰어버리면 백은 완전히 양쪽 분단되면서 껍데기만 남는 거예요. 지금 여기를 뛸 때 좋은 방법이 별로 없어요. 이거 막으면은 이걸 갖다가 이거 막은 다음에 이렇게 밀어 올려가지고 싸우자고 해도 역시 이게 지금 너무 무겁기 때문에 백이 곤란한 상황이에요. 이거 두면 계속 이렇게 밀어가지고 여기가 지금 사활이 걸리기 때문에 이거 자꾸 두면 둘수록 부담만 가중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이런 식으로 뛰었을 때 대처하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럼 이걸 띄워 있는 것도 여기는 이제 있는 게 없어지지만 여기가 이렇게 돌파돼 버리면 이것도 안 된단 말이에요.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에요. 예, 여기를 붙여도 이걸 그냥 밀어버리면 이거 둘 때 여기 호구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거 민 다음에 이렇게 두 칸을 벌려버리면 흑의 모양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백이 그냥 이렇게 걸친 거는 여기를 지켜둬야 된다, 무조건. 이건 좀 약간 무리수입니다. 지키고 이제 여기를 두고 이렇게 이제 밑으로 뒀는데, 예, 지금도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지만 이렇게 지키는 게 정수예요, 무조건. 여기는 해두셔야 되고, 여기를 원래는 이렇게 지금 상황이 이렇게 위로 가는 게 원래는 간격이 딱 맞는데 이거 두면 이제 이쪽에 맛이 나쁘니까 그거 감안해서 이제 밑으로 두신 것 같아요. 자, 걸치고 그 다음에 벌리고, 자, 여기 침착하게 이제 뒀는데 이거 다가왔을 때 이제 양걸침하니까 여길 둔 거거든요. 어지간하면은 예, 이쪽을 그냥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걸 온 이상에 여길 당했단 말이에요. 이거 당하고 이거 됐을 때 대처하는 방법, 요수 말고 다른 수를 꼭 아셔야 돼요. 이거 손해수라는 거 오늘 어, 배우실 건데 이 수는 진짜 특별한 경우, 나는 정말 저기 살아야, 그냥 살기만 해야 된다, 다른 데가 굉장히 불리하다 할 때만 두는 거고 그 외에는 두시면 안 좋다는 거 오늘 확실하게 배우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실전에 여기 둬 가지고 두는 거는 진짜 요도를 살려만 달라고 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뭐 이런 거 뒀을 때 삼, 삼 들어가면 이 한 점 잡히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거의 스물다섯 집 나기 때문에 너무 집이 큽니다. 흑이 오히려 집을 낼 수 있는 걸 갖다가 스물다섯 집을 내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사는 걸 갖다가 잘 모르겠으니까 막 이런 거 두면은 이런 거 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입구자 당하면 죽거든요. 이거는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거 생각해 가지고 이제 그 삼삼엘 두는 게 좌우 동형은 중앙이 급소니까 이건 외우기도 쉬워요. 어느 쪽으로 날일자를 오면은 막았을 때 또 날일자를 오더라도 막으면 여기 붙이는 거하고 여기 붙이는 게 맛보기죠. 이거 두면 여기 붙여서 이렇게 한 점 잡으면 깔끔하게 살아있죠. 또 반대로 이걸 여기를 두면은 이거 붙여가지고 이것도 깔끔하게 이렇게 살 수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요 모양은 흑이 사는 모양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날일자로 왔다 칠게요. 요 이쪽으로 오거나 이쪽으로 오거나 똑같아요. 치받으면은 이때 이제 두, 중요한 건 여기 붙이면 안 됩니다. 이 붙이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게 좋은 줄 알고 젖혀서 이어버리면 그냥 다 죽었어요. 이거는 살 수 있는 모양이 아니에요. 여기가 선수가 돼도 요건 기본 사활인데 요렇게 되어 있는 형태는 살 수 없다. 이거 둬도 치중 가고 먹여치면 살 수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형태에서는 흑이 요렇게 날일자 가는 게 중요하다. 이때가 이제 또 핵심인데 요거 밀 때 또 사활 잘 모르셔가지고 겁나가지고 이렇게 넣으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럼 이거 둘 때 이렇게 두어서 요렇게 살자고 하는 건데 이건 또 끊어 잡히는 맛까지 있어서 더 안 좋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어, 이제 흑이 어, 여기를 두면은 있는 게 정수고요. 막았을 때가 또 중요한데 이때 그냥 호구 치시면 죽습니다. 여기서 호, 그냥 호구 치는 수, 있는 수 전부 죽어요. 있는 건 젖혀서 이건 살 수가 없어요. 예, 잡힙니다. 그리고 그냥 호구를 치는 것도 여기를 젖히고 치중 가면 잡힙니다. 이거 둘 때 여기 빠지는 수가 있어서 여기를 두면 먹여치기 때문에 이것도 죽어요.
그러니까 방법이 없는 거죠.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되면 여러분 이거는 흑이 도저히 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흑은 여기서 이걸 갖다가 두기 전에 뭘 해야 될까요? 수수는 이거 두고 나갈 때 여기 밑에 젖히는 수가 있어야 돼요. 이 수가 왜 중요하냐면 요거는 이제 여기 잡히는 게 있으니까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두던지 해야 되거든요. 그때 이제 여기를 호구 치면 이건 살 수가 있어요. 이유는 먹여칠 때 따내면 치중 가서 아까와 똑같이 잡히는데 이건 잡힙니다. 여기 두면 이거 둬서 잡힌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걸 하나 젖혀놓은 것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느는 게 가능해요. 백이 밀고 들어가질 못하죠. 따내게 되니까. 젖혀놓은 게 있어서. 그래서 이걸 늘면 이걸 빠지고 이때 이제 이렇게 두고 따내고 이렇게 돼서 여기는 살 수는 있는데 이게 단수치고 나중에 이렇게 되면 이게 몇 집이에요? 하나, 둘, 세 집. 근데 이거 따낸 거 있으니까 두 집 난 거나 다름없죠. 너무 많이 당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당해서는 바둑을 어지간하면 이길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 제가 보여드린 거는 바둑 책에 나오는 건데 이게 이제 인공지능 나오면서 아예 두지 말라고 나오잖아요. 이게 집수 차이로 어마어마하게 손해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 오늘 배우실 건 어떻게 두면 그럼 살 수 있는지 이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선수가 되는 방향으로 두는 게 중요한데요. 흑이 첫 수가 중요한데 여기서 날일자를 두는 거예요. 날일자를 이쪽을 두면 여기를 갖다가 내가 밀어서 두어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할 때 두시면 돼요. 그러면 이걸 어, 요, 뭐 이쪽을 오더라도 이렇게 밀어가지고 이렇게 두면 살잖아요. 예, 이렇게 깔끔하게 사는 게 훨씬 더 좋은 거예요. 어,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흑의 입장에서. 근데 이것도 야, 이거 들어가고 이렇게 두면은 좀 작게 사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여기를 하나 붙여두고 두는 게 좀 더 더 좋은 거예요. 이게 상황 자체가. 자, 그럼 막으면 이때 막으면 여기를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어, 한 칸 뛰는 수가 왜 좋냐면 이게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여기 뛰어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만 살면 되잖아요. 찌르고 여기를 하나 밀어둔 다음에 붙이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사는데. 단수 치면 이어가지고 이거 두면 단수, 이거 둘 때 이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집 나고 엄청 크게 산 거죠. 예, 이거는 조금 크게 산 게 아니고 엄청 크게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사는 게 이렇게 있는데 그동안 이걸 갖다가 설명을 안 해준 거죠. 어떻게 보면. 이거 찝으면 이렇게 이어서 예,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집 나고 사는 거죠. 깔끔하게 살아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이거 두고 이렇게 단수 치면 이건 여기 막아서 이거 둘 때 이렇게 살아도 요 젖히는 뒷맛이 있으니까 받아야 되잖아요. 이건 선수로 산 거죠. 이것도 네 집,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집이나 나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흑이 굉장히 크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예. 하나 붙여두고 날일자 가면 만약에 뛰어들어오면 그때 밀고, 아까 보여드렸죠? 이거 둔 다음에 여기 입구자 두면 삽니다. 그러니까 여기 붙여놓은 것이 이게 그냥 안 하고 그냥 날일자 가는 게 득인지 붙여두고 두는 게 득인지 애매하긴 한데 그냥 붙여두고 두면 이렇게 이제 크게 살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상황에서는 한 번은 무조건 배워두셔야 되는데 이걸 뒀다. 그럼 내가 이쪽으로 기는 게 좀 더 낫다. 그럼 붙이고 이렇게 날일자 가면 돼요. 거의 좌우동형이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예. 요거는 잊으실 필요가 없어요. 막으면 요렇게 뛰는 수만 하시면 돼요. 요거 뛰는 게 급수예요. 뛸 때 이걸 찌르고 여기를 하나 민 다음에 옆구리 붙이면 아무 문제 없다는 거. 이거 두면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그죠? 여기 두면 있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막아야 되잖아요. 단수 치고 이으면 여덟 집 나고 사니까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같이 두는 것을 꼭 아셔야 돼요. 이게 한 번쯤은 배우셔야 되는데 요 상황이 웬만하면 나오지 않게, 예, 그냥 흑이 실전에서 이제 여, 여기를 날일짤 둔, 여기 두니까 요 날일짤 뒀거든요. 이런 경우에 웬만하면 이거 붙이시는 게 좋고요. 예, 붙여서 늘어놓는 거 하시는 게 좋고, 여기는 좋은 자리긴 한데 여기가 더 중요한 자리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일부러 시움 당할 필요는 없어요. 예, 시움 당하는 것 자체가 좋진 않죠. 그럼 반대로 흑이 여기 갈 때 백이 이거 씌우면 어차피 집 생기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건, 이건 여기 막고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한 칸 뛰어서 흑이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굳이 따지자면은 아까 같이 씌우는 게 백은 더 좋습니다. 예, 그건 사실이고, 제가 흑이 크게 사는 걸 가르쳐 드린 거지 흑이 그렇다고 씌움 당하는 게 꼭 좋다고 말씀드린 건 아니니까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동안 알던 씌웠을 때 요 삼삼도 가지고 사는 방법은 집으로 왕창 손해입니다. 절대 두시지 않는 것이 좋다. 한 번쯤은 꼭 아셔야 되고요. 실전 손해수에 대해서 여러분 함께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